나왔습니다. 우리 스우. 이게 사실 어떤 스토리적인 거나 좀 컨셉적인 부분들을 기존 스우에서 좀 계승한 거는 맞는데, 그래서 이제 리마스터라고 이름을 달았는데, 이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냥 신규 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좀 숫자만 바꾼다거나 이미지적인 부분만 좀 개선한 그런 수준의 업데이트는 아니고요. 요거는 그냥 신규 보스 컨텐츠 추가인데 스토리나 컨셉적인 부분을 좀 계승한 보스다. 저는 이제 메이플 스토리에서 보스 컨텐츠라는 것은 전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제일 끝에 있는 컨텐츠잖아요. 그래서 정말 퀄리티적인 측면에 있어서 제일 잘 만들어져야 되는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합리적이고 좀 공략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컨텐츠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전적으로 운에 의지해야 한다거나 좀 합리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소위 딜찍누라고 하죠. 그냥 세져야 한다, 이런 걸로만 해야 되는 컨텐츠는 아니었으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걸 하기 위해서 지난번 업데이트에도 사실 간간히 이렇게 좀 바꿔왔어요. 계속 너무 불합리한 부분들은 좀 계속 개선을 해왔는데 그런 개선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좀 갈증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이 정도 수준의 개선 작업만으로는 좀 제가 느끼기에도 좀 용사님들께 충분히 만족스러운 보스 컨텐츠 경험을 못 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근본적인 개선 작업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 보스 컨텐츠를 리마스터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의도만 딱 놓고 보자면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그것에 더해서 좀 몇 가지 이유들이 더 있어서 저는 이제 스우가 좀 더 개선 첫 번째 리마스터 대상으로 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스우가 이제 패턴의 구성에 있어서 대부분 낙하물들, 용사님께서 똥이라고 부르는 그 낙하물들의 패턴에 굉장히 많은 어떤 난이도적인 부분을 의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야말로 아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좀 개선하고자 하는 사항들, 그러니까 어떤 좀 체계적인 로직이나 몬스터와 어떤 지형 간의 어떤 연계나 이런 거를 통해서 파괴하고 좀 극복하는 그런 요소라기보다는 네, 그냥 행운에 의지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컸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우가 대상이 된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사실 이 부분이 더 핵심적인 이유긴 한데 좀 난이도 설계랑 보상 설계에 있어서 굉장히 적합한 보스였습니다. 그래서 난이도 설계적인 측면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보스 컨텐츠라는 게 최상위 엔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상위 엔드 컨텐츠로 쭉쭉 확장해 나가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지난번에 카링 때 좀 잘 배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상위만 내는 것, 최상위 용사님들에게도 중요하지만 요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용사님들이 굉장히 많은 거, 그래서 그 굉장히 많은 용사님들에게 좀 즐거운 경험을 드리고 그분들에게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스우는 우선 일단 normal hard mode가 있잖아요. 요거는 굉장히 많은 용사님들께서 이미 너무 쉽게 깨시거나 혹은 도전하고 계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에게 좀 개선된 경험을 드릴 수 있겠다고 생각한 게 첫 번째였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좀 익스트림 모드를 추가하면서 여기에다가는 좀 지금 현재 메이플 스토리에 있는 그런 레이어링에서 좀 궤를 달리하는 그런 레이어로 좀 추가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현재 익스트림 보스 검마 이상 익스트림 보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수의 용사님들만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죠. 그런 의도로 들어간 엔드 컨텐츠니까요. 그래서 요번 익스트림 스우는 그 라인하고는 좀 궤를 달리합니다. 거기보다는 한 단계 아래 레이어에 위치한 보스예요. 그래서 이런 보스가 좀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거의 첫 시작이 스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컨셉적으로도 사실 스우가 군단장급 컨셉이기 때문에 그런 익스트림 검마 이상의 난이도의 보스보다는 한 단계 아래의 익스트림 라인으로 추가되기에 굉장히 적절한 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보상 관련된 부분인데, 스우가 이제 기존에 기간제 하트를 드랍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 하트 파츠가 변주가 굉장히 오랜 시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신규 하트, 칠흑 하트를 한번 좀 신규 보상으로 사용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그 보스를 드랍하기에도 난이도적으로나 컨셉적으로나 굉장히 가장 적합한 보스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의도한 핵심 경험이 뭔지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컨셉적인 부분인데요. 컨셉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이제 스우가 블랙헤븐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블랙헤븐의 심장 같은 존재잖아요. 그런 만큼 이게 이제 스우와의 단독 전투가 아니라 좀 이 공간 전체, 이 맵 전체와 내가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 컨셉적으로도 전투적으로도 좀 의미가 있었으면 하는 것을 의도를 했습니다. 우측에 있는 뭐 기계팔에서 어떤 것이 나온다거나 하는 것들, 그리고 뭐 저기 보면 발판이 이제 바뀔 텐데, 네, 발판이 변경되어서 이렇게 나를 공격하는 주체가 된다거나 뭐 이런 기믹들을 좀 환경적인 요소들을 좀 많이 넣어보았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적인 리뉴얼에도 굉장히 좀 공을 많이 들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아트팀 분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해주셨는데 이런 캐릭터, 그리고 뭐 맵, 그다음에 스킬 이펙트 이런 것들이 서로 서로 잘 어우러질 수 있으면서도 또 가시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들을 잘 실현하려면 그런 것들을 참 복합적으로 하는 게 정말 어렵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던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굉장히 신경 썼고, 특히 이번에도 연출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이게 공간적으로 바뀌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네, 3패 넘어가는 연출인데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네, 용사님들께서 소위 이제 눈 번쩍 연출 많이 기대하셨던 것 같은데 그거보다 훨씬 더 네, 이렇게 발전된 형태로 한번 컨셉적으로도 공간과 이 보스 전투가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전투적인 측면에서 가장 좀 중요한 컨트롤 포인트 같은 거를 이번에는 적의 공격을 잘 포지셔닝 하는 거를 한번 한 꼭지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기존에는 이제 내 캐릭터의 위치랑 적 몬스터의 위치 정도만 이렇게 포지셔닝 하는 것을 고려해야 했다면 이번에는 다양한 공격들, 뭐 적 몬스터가 하는 거나 환경적인 부분들이 하는 거나 이런 공격들을 어떤 특정 위치로 좀 유도를 한다거나 뭐 그 공격에 대응해서 어떤 곳을 이렇게 뭐 피한다거나 하는 그런 공격을 포지셔닝 하는 것을 좀 신경 쓰셔서 플레이하는 것이 이 보스 스우, 익스트림 스우 컨텐츠를 즐기시는 어떤 공략의 핵심 포인트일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번에 익스트림 스우 같은 경우에는 2인 파티로서만 도전할 수 있게 개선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아까 앞서서 제가 이 난이도의 포지셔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딱 그런 용사님들에게 그런 난이도로 동작할 수 있게끔 하려고 이번에 이렇게 익스트림 스우 같은 경우에는 2인 파티로만 이렇게 도전할 수 있게끔 난이도 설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바로 신규 7흑 하트죠. Complete Under Control입니다. 200제입니다. 그래서 스타포스도 이렇게 25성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좀 어색하게 붙어있는데 10세트 효과라고 있죠. 신규 7흑 세트 효과로 원래 9세트밖에 없던 것에서 10세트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익스트림 난이도에다가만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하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실 텐데 기존 하트는 일단 유지하려고 합니다. 기존 기간제 하트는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왜 유지를 하냐면 어쨌든 각자 상황에 맞춰서 가성비템 세팅으로도 충분히 이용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계속 현상을 유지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요거랑 별개로 이제 또 몇 가지 신규 아이템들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신규 그 안드로이드죠. 신규 안드로이드로 이제 스로이드 하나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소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 소울과 위대한 소울 각각 보시는 것처럼 네, 별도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소울은 익스트림 난이도에서만 드랍이 될 예정이고 스킬 같은 경우에도 새롭게 좀 추가가 되어서 지금 네, 나오고 있는 것처럼 네, 멋있게 나올 예정입니다.
검은 천국을 향해 라고 적혀있는, 아마 뭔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벤트입니다. 스우 리마스터랑 맞춰서 새롭게 진행이 되는 이벤트인데, 이벤트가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미션이라는 게 있고 스페셜 미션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반 미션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합니다. 5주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 그 중에 매주 난이도 상관없이, 그러니까 노멀도 상관없다는 뜻입니다. 난이도 상관없이 어떤 종류의 스우든 퇴치하시면은 여기 적혀있는 보상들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말풍선 반지도 있고요. 채팅 이모티콘도 있고, 네, 이렇게 뭐 데미지 스킨도 있고, 검은 천국의 심장이라는 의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정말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께서 스우 리마스터와 맞는 그런 이벤트 아이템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한 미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벤트는 이제 스페셜 미션 1번인데, 요거는 이제 익스트림 스우를 1인 파티로 격파하는 미션, 솔격하는 그런 미션입니다. 요거는 선착순 100명 안에 드시는 용사님들, 최상위 용사님들께 드리는 그런 미션이고요. 보상은 100만 메이플 포인트와 검은 천국의 대적자라고 하는 저희 훈장하고 이번에 케이프 이펙트 새로 만든 거인데 이렇게 세 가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네, 여기 나오고 있죠. 네, 여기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여기 애니메이션으로 보면 더 멋있는데 굉장히 멋있게 잘 나온 훈장입니다. 아, 훈장과 네, 망토입니다. 익스트림 보스, 익스트림 스우 같은 경우에는 world first clear 있잖아요. 최초 격파. 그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 챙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저희가 챙기는 게 될 건데, 또 그거 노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내가 솔격으로 해야 될지 아니면 그 world first clear를 위해서 파티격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을 좀 판단하시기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얘는 이제 이벤트 시작 날짜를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패치하고 일주일 뒤에, 네, 일주일 뒤 목요일에 네, 0시 그 시기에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페셜 미션 2는 요거는 이제 당첨 보상이에요. 그래서 하드 난이도 이상, 그러니까 하드랑 익스트림이죠. 하드 난이도 이상의 보스를 격파하신 용사님들 중에 3,000분을 선별을 해서 조금 특별한 추첨 선물을 한번 제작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생긴 요번에 아크릴 스탠드를 하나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보면 약간 입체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입체감이 있게 뒤에 이제 뭐라 그러죠? 요 홀로그램, 요 뒤에 배경 달려있는 기계 파츠를 지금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제작을 했어요. 홀로그램이 잘 티가 안 나네요. 네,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제작을 한 기계 파츠를 달고 있는 스우를 이번에 제작을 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저는 아크릴 스탠드보다 더 멋진 굿즈를 좀 더 많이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좀 더 많이 만들어 보고 싶고, 뭐 조만간 또 더 좋은 거 굿즈 한번 만들어서 용사님들께 선보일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해보니까 이 굿즈 만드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급하게 딱 결정해서 만들자 해서 이렇게 만드는 게 쉽지 않고 좀 이게 시간도 좀 걸리고 그러더라고요. 비용 문제보다는 시간이 좀 굉장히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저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걸 굉장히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좀 그런 굿즈 잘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5월 31일 날 당첨자 발표 나시면 배송지 입력 잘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6월 중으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바로 이제 4월 18일 업데이트, 본섭 업데이트 이후에 나오고 있네요. 익스트림 스우 도전 응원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스트리밍 플랫폼이죠. 뭐 유튜브나 치지직, 아프리카 TV 그런 곳에다가 뭐 방송을 켜두시고 거기에 골뱅이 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손가락 가리는군요. <laughs> 나와 있는 것처럼 메이플 익스트림 스우 도전 이렇게 달아놓고 방송을 하고 계시면 제가 좀 찾아서 갈 예정입니다. 그게 뭐 제가 그 방송을 직접 간다거나 뭐 방송을 킨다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인게임에서 제가 찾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스우에 꼭 도전하시지 않더라도 저거 달아놓고 계시면은 제가 이제 게임에서 실제로 좀 찾아가서 용사님들께 뭐 넥슨 캐시도 좀 선물로 해드리고 응원도 해드리고 뭐 뿌리기, 뭐 붕뿌 같은 것도 있지만 좀 뭐 경뿌, 좀 특별한 경뿌 이런 것들도 좀 뿌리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준비는 하고 있는데 아마 7시부터 9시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저 시간은 제가 우선은 이렇게 계획하고 있는데 장담은 못해요. 왜냐하면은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안정성 측면도 있고 그 퍼스트 클리어에 대한 그런 좀 형평성 측면도 있기 때문에 우선 패치 당일날은 일단은 7시, 오후 7시부터 익스트림 스우는 입장할 수 있게끔 뚫어둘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처음 해본 이벤트다 보니까 또 라이브 상황이던 만큼 예상치 못한 버그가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한 버그가 생기거나 그래서 이렇게 고치다가 고치다가 만약에 못 고치면 뭐 날짜를 넘어갈 수도 있겠죠. 만약에 날짜가 바뀌게 되면 제가 공지를 통해서 잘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그 부분도 잘 한번 처음 해보는 거니까요. 저도 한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용사님들도 이번 테스트 월드에서 좀 테스트 많이 해주세요. 테스트 많이 해주셔서 버그들 많이 찾아주시면 최대한 안정적으로 요 패치 잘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한번 잘 준비해서 좀 즐거운 경험 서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운영팀에서 꼭 잊지 말고 말씀해 주시라고 했는데 이번 스우 이벤트 전부 다 운영 정책상 위반되는 행위, 예컨대 예전에 우리 그 펀치킹 할 때 있었던 그런 좀 운영 정책상 위반될 수 있는 행위를 하시면 제재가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참여하시고도 보상을 못 받아가는 그런 좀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꼭 주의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그린PC에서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하신 분들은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